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는데요. 아, 용서는 기독교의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 예수님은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될까요? 라는 베드로의 질문을 받는데요. 우리가 알다시피 아, 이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은 주인과 종 사이의 부채 관계를 비유로 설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아, 일만 달란트 빚을 진 종이 있는데, 아, 주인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 빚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탕감받은 종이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 여러분, 한 달란트는 육천 드라크마입니다. 그리고 육천 드라크마와 데나리온의 아, 환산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일 드라크마는 하루의 품삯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루의 품삯을 오만 원이라고 치면 일만 달란트는 우리나라 돈으로 삼조에 가까운 돈입니다. 그렇다면 백 데나리온은 얼마일까요? 오백만 원에 불과하지요. 자, 이 사실을 알게 된 주인은요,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준 종을 불러다가 책망을 하고 빚을 갚기까지 감옥에 가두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으로부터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큰 용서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나에게 아주 작은 백 데나리온과 같은 이웃의 허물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겠죠. 여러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얼마나 큰 용서함을 받았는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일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라는 말씀은 끊임없이 용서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위에 혹시나 여러분 마음으로라도 용서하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혹시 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용서해달라고 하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용서가 쉽지는 않지만 예수님으로부터 큰 용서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삶에서 용서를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삼월 첫째 날입니다. 여러분, 첫째 날부터 이번 삼월 한 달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자녀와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 안에서 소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